안녕하세요. 오늘도 찌르러 왔습니다. 구멍만 보면 흥분돼요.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는데 그래도 이렇게 찌르러 왔습니다. 아, 이런 구멍 좋다. 아, 이런데 장어 진짜 이런 구멍 한두 마리는 있어야 되거든요. 아, 진짜 여기도 오랜만에 와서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이런데 장어가 없으면은 깊어도 장어를 잡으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고생 안 하고는 장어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아주 강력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입질을 받았고요. 아이고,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자, 사이즈는 강력해요, 강력해. 자, 어디 하자 보겠습니다. 오, 따져. 아, 근데, 아, 약하다, 입질이. 잠깐만, 다시. 입질을 하는데 좀 약간 예민하네, 예민해. 입질을 계속 하는데 조금 약해진 것 같아요. 아우, 잠깐만요. 장어가 입구까지 안 나와요. 구멍 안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예민하고 지금 계속 돌아버리는 걸로 봐서는 뭐 걸 데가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민어를 죽인 또 바늘을 사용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새 감을 다 잃어버렸어요. 사이즈는 큰 것 같아요. 잡기가 힘들어서 여기. 입질한다. 입질해요. 입질했어요. 가져간다. 가져간다. 조금 아까침에 삼침봉으로 좀 연금을 봐서 입질이 좀 예민해져 있는 상태긴 한데, 가져가긴 가져가요. 오케이. 후킹 됐어요. 후킹 됐어. 오, 세다. 아, 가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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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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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와, 사이즈 좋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아, 방생할게요. 아, 한 300g 되네요. 와, 좋아. 방생 됐다. 이게 봐봐요. 미늘을 안 쓰니까 자동으로 방생되죠. 저쪽으로 간다. 잘 가. <laughs> 다슬기 봐요, 다슬기. 음을 올라가려고. 와, 자, 방생. 와, 이거 올라가려고. 자, 방생. 와, 이거 봐봐, 봐봐. 이거 위로 올라가려고, 막. 와, 이거 잡아도 한 1kg? 1kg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방생. 여기 있으면 다 누가 주워갑니다. 방생.